갑자기 범퍼카처럼 뻥! 뻥! 그대로 나가지고 팡! 박은 거야. 펑! 좆됐다. 아니 내가 운전면허를 따게 된 썰을 얘기해줄게. 그러면 이건 약간 좀 해명 아닌 해명이지만 내가 얘기해줄게. 알았지? 딱 20살이 돼가지고 면허를 따려고 했는데 친구가 한 명이 딴 거야. 엄청 빠르게 딴 거야. 일주일도 안 됐는데 따버린 거야. 완전 대박인데? 야, 너 어디서 땄어? 했더니 자기가 딴 데가 있대. 너 유라 너 바쁘고 그러면은 내가 전화해가지고 그냥 너네 집 앞에 태우러 가라고 할게 이러는 거야. 그냥 태우러 오는 거야. 학원처럼. 했더니 학원이니까 너 태우고 저기 태우고 어디 태우고 뭐 계속 가는 거야. 그래서 바로 가야겠다 이러고 딱 온 거야. 뭐뭐뭐뭐 운전면허 학원 이렇게 아무튼 돼 있었어. 그래가지고 봉고차가 뒤에 온 거야. 아, 이유라 씨? 이래서 내가 네, 네 가세요. 이래요. 내가 감사합니다. 뭐야 이러면서 탔어. 타가지고 돌면서 애들을 태우는데 막 여기저기서 태우고 막 애들이 막 많다. 봉고차가 존나 꽉 찼어. 아우 진짜 너무 많다 사람. 이렇게 했는데 도착을 안 해. 왜 이렇게 도착 안 하지 하는데 <laughs> 밖으로 보는데 씨발, 아니 이게 바닷가가 나올 일이 아닌데 갑자기 저 바닷가 길이 보여. 아저씨 여기 운전면허 학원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이래. 언제 나와요? 예, 거의 다 왔어요. 예, 거의 다 왔어. 막 그래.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하면서 도착을 안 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laughs> 1시간 반을 걸려가지고 도착을 한 거야. 뭐야 맞네. 아 뭐야 맞네 맞네 하는데 또 도착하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좋아서 막 보는데 도착해서 카운터 들어가서 뭐 했는지 알아? 사람들은 다 아 여기 뭐 책 얼마예요? 저 뭐 저는 일주일에 3번 등록하려고요. 막 얘기하는데 나 뭐라고 했는지 알아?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가 가까운 데가 어디예요? 제일 가까운 데? 제일 가까운 데 약간 대부도 근처?
대부도 근처?
이러는 거예요. 대부도요? 잠깐만 등록 안 할게. 잠시만요. 너 뒤지고 싶냐? 여기 대부도라잖아. 집에서 1시간까지 반 걸려가지고 맨날 여기 운전을 어떻게 하러 와? 했더니 친구가 엄청 웃더니 아 진짜? 근데 나는 솔직히 빨리 도착하던데? 막 이러는 거야. 새끼가. 걔네 집 마지막 코스여가지고 걔네 집에서 대부도 가면 그렇게 멀진 않았던 거야. 아 근데 유라야 거기 진짜 빨리 따. 며칠만 고생하면 진짜 한 번에 딸 수 있어. 그냥 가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진짜로? 아씨 그냥 해? 이러면서 이제 친구를 통화 끊고 저 등록할게요 이래가지고 대부도로 운전면허를 하게 된 거야. 아 내가 그 새벽마다 진짜 그 바다를 막 지나가는데 거의 막 팔려가는 것 같아. 진짜 항상 창문을 바라보면서 운전면허 따러 가요. 오늘도 잘할 수 있겠지? <laughs> 요지랄하면서 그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빨리빨리 했어요. 기능 100점, 도로주행 바로 100점 하는데 도로주행을 시험을 보는데 겨울이었는데 눈이 왔어요. 시험을 보는데 아줌마랑 나랑 봤는데 아줌마가 진짜 못하는 거야 운전을. 핸들을 잡고 있는데 핸들이 흔들릴 정도야. 진짜 개심각해. 선생님이 긴장 푸세요, 긴장 푸세요. 오늘 좀 미끄러우니까 그냥 속도 조금만 낮추셔서 해도 인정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예, 예. 그리고 알지? 이거 의자를 세상 앞으로 당겨가지고 아줌마 알지? 아줌마 세상 여기 다 당겨가지고 긴장해가지고 있잖아. 가요? 출발해요? 갈까요? 갈까요? 한 30번 얘기해. 갈까요? 갈까요? 가세요. 나 알지? 안 되면 이 아저씨 옆에서 할 수 있는 거 있지. 그 브레이크 밟고 옆에서 탕탕 해서 밟아줘. 가세요. 출발. 가세요. 그러니까 아, 네, 네, 핸들도 막 이렇게 돌려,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돌리면서 하는데, 그래서 난 뒤에서 이제 가운데에 딱 타 있어가지고 좀 재밌는 거야. 약간 딸처럼 선생님 한번 봤다가 아줌마 한번 봤다가 엄청 떠네. 와 씨, 야, 대박이네. 근데 이 정도 속도로 가면 개꿈이네, 개꿀이네, 개껌이네 이러면서 딸처럼 약간 이러면서 막 이렇게 타고 있었어. 근데 도로 주행을 하는데 그 가다가 멈추고 가다가 멈추고 가다가 조금 가다 멈추고 막 이게 무서우니까 브레이크를 살살 밟아야 되는데 계속 그 브레이크를 막 막 이게 조절이 잘 안 되는 거야. 근데 옆에 선생님이 개빡치잖아요 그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대로 가서. 아우 씨 아줌마!
아우 씨 아줌마!
아줌마 내려. 아씨 아줌마 지금 뒤에 차 이렇게 하면 사고 나! 선생님이 겁나 빡친 거야. 완전 빡쳐가지고 있잖아. 아 내려! 이러면서 뒤에 차 안 보이냐고, 지금 사고 난다고 눈 오는데 아 내려! 이러면서 아줌마 그리고 그거 실격이야 알았어요? 그래서 하더니 그 옆에 그 종이에다 옆에 앉아있는 아줌마 이름을 쭉쭉 그어버리는 거야. 와 존나 얄짤없다. 아저씨가 바로 운전을 했어요. 아 내리라면서 바꿔가지고 아저씨가 돌아오는 내내 한마디도 안 하는 거야. 아줌마는 이미 울상이야. 막 이러면서 속상하니까 돌아오는 내내 아무 말도 못하고 괜히 막 좀 어색하게 막 이제 아무 말도 안 하고 막 이제 도착하기만 기다렸지. 그러다가 딱 내려가지고 딱 내렸더니 자 이유라 씨 앞에 타세요. <laughs> 좆됐다. <laughs> 좆됐다. 자, 좀 이따 출발할게요. 준비되신 말씀하세요. 아니 그런 분이 솔직히 나는 솔직히 성격도 급하고 그래서 막 떨리진 않았거든? 근데 너무 이미 빵친 상태고 아줌마 내리세요. 나 도착해서 내리고 이제 자 준비되시면 출발하세요. 그러니까 너무 무서운 거야. 가지고 하는데 오히려 나는 겁이 없으니까 60을 계속 넘어버리는 거야. 처음 출발할 때부터 이렇게 출발했어요. 나 알지? 이렇게 하니까 속도 줄이세요. 속도 줄이세요. 마음 급해가지고 나 성격 진짜 급하잖아. 그러니까 천천히 간 다음에 도로에서 갈게요. 아 네네 아 네네 이러면서 <laughs> 너무 너무 떨리는 거야. 아저씨 성질 이미 봤잖아. 나한테 소리 지르면 존나 쫄릴 것 같은 거야. 아줌마도 없고 이제 천천히 스무스하게 출발했지. 스무스하게 출발하면서 괜히 막 이러면서 막 이거 보면서 하다가 에 좋아요. 에 옆에 좌우로 한번 보고 <laughs> 존나 열심히 봐. <laughs> 존나 세상 열심히 했단 말이야. 아저씨 화낼까봐. 아저씨 화낼까. 이러면서 막 열심히 열심히 되겠어. 좀 약간 처음에는 등을 떼고 계셨거든. 근데 좀 약간 좀 괜찮다고 생각했나봐. 약간 등을 뒤에 대더라고. 이렇게 좀 안정적이게 되더라. 그래서 나 혼자 아 씨발 이거 됐다. 이거 성공이다. 성공이다. 이거 됐다 됐다 이러면서 계속 봤지. 아 그 아주머니가 막 실격을 되셔가지고 아, 저 진짜 좀 놀랐어요. 네네 앞에 보세요. 네. <laughs> 괜히 일부러 친근하게 막 아저씨한테 얘기하려고 했는데 아저씨 안 먹혀. 아저씨 개빼박이야 진짜. 잘했어요. 잘했어. 아무튼 쭉 가가지고 나는 오히려 속도를 더 높였어. 브레이크 한 번 하면 아저씨 개빡칠 것 같아가지고 브레이크 안 밟았어요. 그냥 속도 계속 40, 50 이런 식으로 약간 올릴 때는 60 이런 식으로 가면서 했거든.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일주일도 안 돼서 땄을 거야 나. 예. 이제 아 진짜 이거는 역대급이라면서 내가 친구한테 전화해가지고 야 나 땄다! 했더니 야 거봐 내가 말했지 딴다 그랬지? 야 그거 좀 멀리 가서도 얼마나 빨리 따냐? 딴 데 가면 너 그렇게 못 땄어. 야 그래도 대부도는 존나 멀잖아. 장난 아니야? 눈 떴는데 대부도야 이씨. 야 옆에 왜 바다가 보여? 해안도로가 보여서 깜짝 놀랐네 이씨. 했더니 완전 대박이지. 야 거기 대박이지 막 그래. 그래서 그 어린 나이에 딱 운전면허를 따니까 약간 좀 그땐 간지잖아 애들 알지? 좀 이런 게 있단 말이야. 약간 차는 없어도 너 운전면허 있어? 어 나 운전면허 땄지. 어, 얼마나 걸렸어? 나 5일. 어? 어디서? 아 그런 게 있어. 야 무슨 소리야. 나 거의 2주 넘게 걸렸어. 나 기능에서 떨어져가지고 그거 뭐 하다가 잘못 눌러서 막 실격당하고 어디 방법이 다 있지. 안 되겠다 너는. <laughs> 운동신경이 좀 떨어지나 보네. 근데 그러고 나서 운전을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뒤로 엄마 차를 부신 게 2, 3년, 2, 3, 4년 뒤? 그때 내가 말했잖아. 결혼하고 싶었던 남자친구 있었다고. 진짜 내가 하루만 산다 그랬잖아. 진짜 딱 하루만 산다고. 그 남자친구가 해외를 갔다가 들어왔는데 태우러 가야겠다. <laughs> 왜냐? 나 운전면허 있으니까. 4년 동안 운전 한 번도 안 해놓고 존나 야매로 따놓고 나 운전면허 있으니까 아 내가 운전을 해서 태우러 가면 존나 멋지겠지? 아 자기야 왔어? 타. 엄마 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타. 요지랄 하려고 아 나 운전 좀 시켜줘라 운전 좀 시켜줘라 나 운전 연습 좀 시켜줘라 했는데 그 식구들이 나를 못 믿어서 아무도 안 시켜줬단 말이야. 유라야 엄마 놓고 왔으니까 밑에서 그 지갑 좀 가져와. 그래가지고 어 알겠어 이러고 이제 지갑을 가지러 가는 길에 나 운전면허도 있는데 운전 한번 해봐? 아 아무도 안 시켜준다 이거지? 좋았어. 그러면 몰래 새벽에 운전을 해서 끌고 나가야 되겠구만. 좋았어 이러면서 시동을 건 거야. 근데 미친놈 내가 엑셀인지 브레이크인지 시동 거는 법을 까먹어가지고 어떻게 왜 안 걸리지? 왜 안 걸리지? 그래가지고 브레이크랑 엑셀 두 개를 다 밟고 있었어. 아 기억나네. 이거네 이거네 하면서 내가 이제 발로 엑셀을 계속 밟고 있었던 거야. 계속 이거네 이거네 막 있는데 갑자기 범퍼카처럼 뻥! 뻥! 그대로 나가지고 팡! 박은 거야. 펑! 진짜 나 대가리 진짜 바로 못 나 이렇게 하고 있었어. 좆됐다. 박는 소리가 엄청 커가지고 그 소리를 3층에서 엄마가 들어가지고 엄마가 내려왔다니까 얘들아. 팡! 소리가 나가지고 너무 놀라서 엄마가 내려온 거야. 엄마 내려와가지고 유라 유 막 이러는 거야. 말도 안 나오는 딱 그 느낌이었었는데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엄마랑 눈을 마주쳤는데
엄마랑 눈을 마주쳤는데.
근데 내가 대가리가 또 존나 좋았던 게 착! 문잠금. <laughs> 엄마 5초 뒤에 이유라! 문 열어! 너 문 열어! 너 안 내려? 나 그래서 엄마 창문으로 보면서 내려! 안 내려! 존나 안 내림. 나 절대 안 내렸어. 절대 안 내리지. 너 같으면 내리겠냐? 나와! 나와! <laughs> 절대 안 나가. 절대! 절대 안 내려. 알지? 창문으로 안 내려! 안 내려! 안 내려! 하다가 엄마도 이제 차가 걱정되는지 앞에 가서 또 차 한번 봐. 차 한번 보다. 아씨! 안 내려! 이유라! 아씨! 안 내려! 막 이러는 거야. 바로 이제 어떻게 좆될 것 같은데 지금 문을 다시 척 그래가지고 내가 창문을 조금씩 내렸어. 진. 엄마, 나 불쌍한 적 있지. 엄마, 내려. 내려. 내가 해놓고 나 혼자 알지? 내릴 때 이렇게 내리는 거 알지? 이렇게 했는데 엄마가 막 뭐 등짝 때리고 막 말 엄청 많이 할 것 같잖아요. 진짜 그 당시에는 말을 못했어. 진짜로. 분명히 지갑을 가져오라고 시켰는데 왜 내가 운전을 해서 그 앞에 주차장을 박아가지고 그 앞바퀴가 다 나갔는지 이게 아무리 상상을 해도 이해가 안 되잖아. 그래가지고 계속 보다가 엄마가 딱 한마디 했어. 고쳐와. 너 이거 고쳐와. 너 카센터 가가지고 이거 얼마인지 그대로 물어보고 그대로 고쳐와. 네. 네. 막 이러면서 문 잠가. 끼. 이러면서 엄마 뒤에 막 고개 숙이면서 이제 올라갔지. 들어가가지고 존나 냉기. 진짜 완전 냉기로 진짜 가만히 소파에 겁나 앉아있는데 아빠 딱 이제 막 퇴근하고 왔어. 그러면은 아빠가 엄마한테 말 거는데 엄마가 대답을 안 하는 거야. 엄마 화나면 대답 안 하거든요. 개 냉기. 근데 <laughs> 아빠가 와가지고 엄마 왜 그래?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왜? 그니까 왜? 내가 엄마 차 부셨어. 어? 어? 내가 엄마 차를 부셨어. 엄마 차를 너가 부셨다고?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아! 근데 엄마가 알지. 또 국푸다가 나 혼자 아씨 이러면서 또 알지. 또 방으로 들어가는 거. 아 진짜 왜? 아 진짜 왜 그래? 왜 그래? 방에 들어가서 괜히 누워가지고 잠 하나도 안 오는데 저녁 7시에 방불 다 끈 다음에 존나 존나 침대 안에 누워가지고 그 남자친구한테 못 데리러 갈 것 같아. 이지랄. 못 데리러 갈 것 같아. 일이 좀 생겨서. <laughs> 차 사고 났다는 얘기 절대 안 하고 내가 가려고 했는데 못 갈 것 같아. 그 뒤로 운전면허를 이제 운전 연습을 좀 시켜줬어요. 몇 번 아빠가. 그럼 뭐해. 갈 데가 없는데 헤어졌는데. 운전 배우면 뭐해. 갈 데가 없는데 이제. 엄마가 사랑을 알아? 엄마가 사랑을 아냐고 운전을.
Love rain down on me, down on me. Love rain.